안녕하세요. 나쁜 골프의 강찬욱입니다. 제가 바로 전 영상으로 골프옷 너무 비싸지 않나요? 그런 영상을 올렸었고요. 그리고 제가 그 전에 골프 광고 이야기 일 탄을 올린 적이 있어서 골프 광고 이야기 제이 탄으로 와이드 앵글 뭐 이 광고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와이드 앵글의 히스토리, 다니엘 헤니와 뭐 김사랑의 실제 골프 실력 뭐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드 앵글 개인적으로 제가 입는 골프웨어는 아닙니다. 그리고 뭐 저는 와이드 앵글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고요. 첫 번째, 와이드 앵글은 아웃도어 브랜드로부터 나온 뭐 그런 브랜드입니다. 와이드 앵글은 등산복 아웃도어 브랜드인 케이투에서 나오는 골프웨어입니다. 아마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굳이 알아서 좋을 것이 없는 인포메이션, 예를 들면 뭐 요즘 얘기하는 티엠아이 같은 거죠. Too much information 같은 경우에 굳이 꺼내서 인출하지 않고 그냥 저장해 둔다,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마케팅 전략이 있습니다. 등산복 브랜드가 골프웨어를 만든다는 사실이 기능성을 소구하기에는 좋기도 하겠지만 뭐 전문성이라든지 혹은 뭐 패션성이라든지 기타 불리한 요소들이 있다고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만약 반대의 경우라면 처음 출시 때부터 케이투가 만든 골프웨어 와이드 앵글 뭐 그렇게 했었겠죠. 힐크릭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한예슬이 작년인가 광고를 했었고요. 뭐 브리티시 골프웨어 뭐 이렇게 했던 그런 광고가 있습니다. 힐크릭은 블랙야크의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는 천억 돌파입니다. 와이드 앵글은 이천십사 년에 출시를 해서 미국의 골프 브랜드들과 뭐 타이틀리스트, 캘러웨이, 뭐 테일러메이드 핑, 뭐 나이키도 있고요. 일본의 골프웨어 브랜드들 사이에 엠유 스포츠, 먼싱웨어, 블랙앤화이트 같은 사이에서 한국의 독자 브랜드로서 이천십팔 년에는 매출 천백억을 기록할 정도로 승승장구 선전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천십구 년 목표가 천사백억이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좀 많이 잡은 것 같긴 합니다만 뭐 달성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가성비, 품질과 디자인에 비해서 가격이 꽤나 합리적이고 특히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브랜드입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잘해서 와이드 앵글을 입는 사람들을 와이드 앵글러라고 칭하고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 번째는 스칸디나비안 감성, 이천십사 년에 출시되고 한 일, 이 년 정도 있다가 갑자기 Experience Scandinavian이라는 슬로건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스칸디나비안을 경험하라 뭐 이런 거죠. 당시엔 스칸디나비안 가, 가, 가구, 거실, 뭐 인테리어, 그 다음에 주방 용기 같은 뭐 이런 것들, 북유럽 감성이 매우 유행할 때였기도 하고요. 미국과 유럽, 일본 감성들을 제외한 예를 들면 아주 미국적인 선수적인 느낌, 실용적인 느낌, 그 다음에 영국을 위시한 유럽의 굉장히 클래식하고 정통적인 느낌들을 빼면 뭐 마지막 남아있는 게 굉장히 모던하고 그러면서도 세련된 뭐 북유럽 정도가 남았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다소 생뚱맞게 Scandinavian 골프웨어 같은 개념, Experience Scandinavian이라는 슬로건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만들어진 광고가 바로 이 광고입니다.
I never knew that golf wear could fit this perfectly. It's as if it's a part of me. Light, it's comfortable with every movement. And it gives me confidence with every swing. Experience Scandinavia. Wide angle.
케이투가 아이더라는 약간의 중저가 브랜드를 성공시키고 그 다음에 골프 시장에 뛰어들었죠. 근데 골프 시장, 골프웨어 시장이라는 것이 굉장히 보수적이고 잘 바뀌지 않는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신생 브랜드가 엄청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네 번째는 다니엘 헤니와 김사랑입니다. 이 성공, 이 성공의 일 등 공신, 아니 특등 공신은 당연히 다니엘 헤니와 김사랑입니다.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보다 매력적이고 뛰어난 남녀 모델, 혼성 모델은 없을 것이라고요. 힐크릭이라는 브랜드의 한예슬이 나왔고 파사디란 브랜드의 손담비를 기용한 것도 다분히 뭐 김사랑을 의식한 기용? 김사랑과 대적해 보려는 전략이었겠지만 제가 뭐 김사랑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를 떠나서 일단 좀 무게감에서 좀 차이가 저는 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다니엘 헤니는 처음 와이드앵글이 출시될 때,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무려 육 년 동안 모델을 하게 됩니다. 제가 최근에 광고회사 쪽에서 알아본 바에 의하면 뭐 계약상의 이견, 이를테면 컨디션, 계약의 조건들 때문에 뭐 하차를 했다고 합니다. 다니엘 헤니에 비해서 김사랑은 한 일, 이 년 정도 늦게 합류를 했죠. 근데 둘의 케미, 그 다음에 화보 같은 영상, 뭐 즐거운 그 분위기, 필드의 무드들, 그 바이브들은 아, 제가 골프웨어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 브랜드 사이에서도 굉장히 뛰어나고 좋은 캠페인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당시에 영상을, 그 당시에 광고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즌 첫 라운딩의 설레임. 그 설렘의 주인공이 되는 건 바로 나. 나 와이드앵글러. 함께 할래요?
Wide angle.
최근 광고를 보면 다니엘 헤니가 하차하고 이제 김사랑만 나오는데요. 골프웨어 시장에서 여성 골퍼의 비중이 그만큼 커졌다고 할 수가 있겠죠. 골프웨어 전체 매출의 약 오십사 퍼센트를 넘었다는 제가 데이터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와이드앵글 광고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사랑 씨의 스코어. 보기. 만 해도 예쁘다. 와우.
Wide angle.
다섯 번째로, 그럼 다니엘 헤니와 김사랑의 실제 골프 실력은 어떨까? 아, 저도 이게 무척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이드앵글 그 광고를 거의 전편을 다 찍었던 이성호 감독이라는 이제 씨에프 감독에게, 오, 그들 뭐 잘 치나, 실제 골프도 쳐봤을 테니까 뭐 어느 정도 골프 실력이냐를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다니엘 헤니와 김사랑의 골프 실력. 그랬더니 다니엘 헤니는 골프 실력도 잘생겼다, 스윙도 잘생겼다, 프로 선수처럼 굉장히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세상이 참 불공평합니다. 일 편인가에만 박시현 프로의 동생인 박성호 프로가 대역을 했다고 하고요. 이 편부터는 티비에서 나오는 다니엘 헤니의 스윙은 실제 다니엘 헤니의 스윙이라고 합니다. 대역을 그러니까 안 쓴 거죠. 무슨 홍콩 액션 영화의 성룡도 아니고 대역을 안 쓰다니 참 대단합니다. 골프웨어 광고에서. 근데 다니엘 헤니는 왼손잡이 골퍼라고 합니다. 필 미클슨이나 버바 왓슨처럼 왼손잡이 골퍼인데 촬영한 소스를 반전시켜서 마치 거울에 비친 모습처럼 오른손잡이로 만든 거죠. 왜냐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골퍼들이 오른손잡이고, 저희도 필드 나가서 이렇게 오른쪽 봤는데 왼손잡이가랑 제, 저랑 이렇게 눈 마주치면 막 당혹스럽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그냥 일반적인 골퍼들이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으로 반전시킨 거죠. 김사랑의 골프 실력은, 김사랑은 그냥 보기만 해도 예뻐요 잖아요. 잘 못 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역으로 일, 이 편은 임미소 프로가 했고요. 그 다음은 정현우 프로가 했고요. 가장 최근 편은 김민서 프로가 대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뭐 이 프로님들을 찾아보시면, 아, 이래서 김사랑의 대역을 했구나, 이런 이런 부분이 굉장히 비슷하구나 라는 것을 아마 뭐 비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어디서 찍었을까, 그 광고들을. 그게 또 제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물어봤더니 헬기샷 같은 경우에는 그 단풍 가을 편인가의 그 단풍이 나오는 그 샷 같은 경우엔 뉴질랜드 퀸스타운의 골프장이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태국에서 굉장히 많이 찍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봄 시즌 광고를 찍어가지고 가져와야 되는데, 그때 이제 한국 골프장 같은 경우는 그린, 그러니까 골프장이 누렇고 그래서 찍을 데가 없어서 태국에서 골프, 태국, 우리나라의 겨울 시즌에 태국에 가서 촬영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뭐 방콕의 람누카 골프장, 뭐 저는 잘 모릅니다. 뭐 마운틴 크릭 같은 골프장에서 찍었고요. 아마 타이씨씨에서도 제가 찍은 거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제이드 팰리스, 남해 사우스케이프, 스카이 칠십이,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에서 찍었다고 하고요. 어떤 편인가 굉장히 공중샷에서 이렇게 클럽하우스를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샷이 있는데, 그 골프 클럽하우스가 바로 제이드 팰리스의 클럽하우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니엘 헤니가 더 이상 와이드앵글 모델이 아니라는 것이 좀 아쉽고 서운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골프웨어가 잘 어울렸고, 그 움직임, 스윙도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그 씩 웃는 그 미소도 너무 멋있었잖아요. 제가 만약에 다시 태어날 수 있어서 타이거 우즈와 다니엘 헤니 중에 둘 중에 하나로 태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선택권을 저에게 주어진다면, 아, 저 약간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타이거 우즈의 최근 그 모자 벗은 모습, 그 머리하고 이런 모습을 생각하면 잘생긴 데다가 골프도 잘 치는 다니엘 헤니, 아, 둘 중에 다시 태어나면 누구로 태어날까? 그래도 타이거 우즈로 태어나야 되겠죠. 이상 와이드앵글 골프 광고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